이제 크림새우만 나오면 돼. 맛있겠죠? 드디어 피슈 마라홍탕 왔어요. 드디어, 드디어 피슈 마라홍탕. 다이어트 기간 동안 너무 먹고 싶은데 드디어 왔어요. 행복해. 지금 우리가 먹기 위해서 이 애사비를 이제 먹어줘야 돼요. 맛있는 거 먹을 땐 애사비를 먹어야 돼. 그리고 효소도 먹어야 돼. 당장 없어서 올리브영 가서 사왔어요.
광고 환영입니다.
<laughs> 광고 주세요.
맛있는데?
거짓골, 거짓골이야. 맛있, 맛있어?
완전 맛있는데? 아니, 이거 빨아먹었어. 떨어져.
근데 내 거는 원래 맛 없었는데 요즘엔 맛있게 나오나 봐.
그냥 자몽 맛.
내가 먹었던 거 맛 없었잖아, 진짜 알지?
어.
완전 잘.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진짜 식초 같은 맛이.
어. 이런 것도 효과가 있을까?
음, 꿀맛이야.
나도.
아, 꿀맛까지는 아니네. 이거 포, 약간 포도주 맛 나.
아, 이 아파. 이거 뭐더라? 마라샹궈 벌, 미리 벌써 나왔어요, 혼자. 헉, 진짜 맛있게 생겼지?
진짜 맛있게 생겼다.
먹어보자, 우리.
처음, 처음이야.
마라샹궈. 너무 오랜만에 먹어.
맛있다.
맛있지, 언니?
응. 스팸 먹어볼게.
응!
나 스팸 있는 집 처음 봐.
나도.
너무 맛있다.
맵다.
음, 일 단계. 와, 마 나왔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이제 크림새우만 나오면 돼.
야, 옥수수면 진짜 맛있다.
크림새우.
크림새우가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진짜 맛있는데?
응?
미쳤어, 언니 크림새우 먹어. 음, 쫄깃한 거 한번 먹어볼게.
음! 음!
엄청 맛있어. 진짜 인상 써지는 맛이야.
너무 맛있는데, 크림새우. 야, 여기 괜찮네.
어머. 아, 국물도 맛있다. 자극적이지가 않아. 날천안은 뭔가 건강하지 않은 맛이라면 여기는 살짝, 여기 마라탕은 건강한 맛? 공깃밥도 공짜래.
짱가?
음료수도 공짜.
헐.
아, 음료수 먹어.
음, 연근 먹어봐야지.
이건 진짜 꿀맛이야.
음, 음, 음,
진짜 맛있지.
음, 음.
음. 음.
근데 매, 음.
근데 진짜 안 맵긴 하다. 이 단계를 시켰어야 되긴 했는데 지금의 우리는 일 단계를 먹어야 돼.
죽어.
지금의 우리는 일 단계가 딱 맞아.
음. 여러분, 오렌지 카노 들어보셨어요? 여기 가게 이름이 없는데 찹쌀떡 명소에서 오렌지 카노라는 유일무이한 메뉴랑 청포도 찹쌀떡 샀거든요. 먹어볼게요. 음! 와, 맛있는데? 먹어볼래? 응. 그 윗부분이랑 같이 먹어야 돼. 이 씁쓸한 거랑.
음!
이게 그 달콤함이랑 씁쓸함. 제 점수는요? <laughs> 달콤이랑 씁쓸함이랑 섞여서 너무 잘 어울려요. 오렌지 카노 이거 맛있어, 맛있어. 강추. 청포도 찹쌀떡.
이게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맛있겠다, 이거. 어때? 완전 커. 음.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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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최고, 최고.
짜고, 짜고.
찹쌀떡 명소 같아. 내가 먹은 찹쌀떡 중에 제일 맛있어. <laughs> 그래도 밥 먹고 우리 운동 왔어요, 또. 또 왔어, 또. 걷기라도 해야지. 슝, 오늘의 야식. 지금 시간 몇 시일까요? 열두 시 십사 분. 점심 아니고 밤입니다.
비티에스한테 나올까봐 안 올린대 오늘.
음, 음, 맛있는데?
맛있지?
그냥 이거 그냥 치즈 그거 아니야? 그런
근데
올려야지.
매콤한 치즈?
내 스타일 아니다.
어떻게라도 이제 먹어봐야지. 잘 먹겠습니다.
야,
어, 와,
와, 이거 이거랑 뭐 족발 같은 거 같이 먹으면 진짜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음, 맛있죠?
어,
맛있죠?
그거 나 태그.
나 이거 많이 시- 많이 먹겠는데? 이거 자주 먹겠는데? 찍어 먹어.
음, 야,
야, 진짜 먹는 게 행복하지.
응.
하나님이 식욕을 대주신 거야.
그니까. 나 새우 먹을래. 음. 가은이 오빠도 내일 연습대회 갔다가 치팅하겠지?
안 할 것 같은데?
응?
가은이 오빠 내일 대회거든.
대회 나가요, 강의.
아, 나는
음. 아니, 이거 튀김 묻었을까 봐.
또 괜찮아.
목양실 앞에 둘 거야.
음, 음, 오, 네, 네,
내가 오늘 아침에 낮에 순댓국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밥이 좀 딱딱했어. 그래서 밥까지 같이 끓였다. 그래서 아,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 이거 맛있겠다. 그래서 마늘 좋아해서 마늘 편 썰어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응,
그래서 이게, 이게 싱크대 위에 올린 다음에 부었다?
네.
부으다가 이게 싱크대 떨어져 버린 거야.
헐.
헐,
그 물 있는 대로.
헐.
미쳤다.
하나도 없고 다 버렸어.
대박.
진짜 승질나 죽는 줄
아, 진짜
불쌍해.
알았어.
최악이다.
그래서 니네가 어제 먹다 남은 그 치킨 있잖아. 그거 먹었어.
와, 진짜 아깝다.
아까워.
아.
너였으면 버려?
버리지.
버려야지.
해수, 해수 거기 안에 있는 건더기 꺼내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아깝다.
근데 그거 물이 더러울 거 아니야.
아, 그렇네.
퐁퐁 거 아니야.
맞아.
그러네. 못 먹지.
나도 퐁퐁물은 안 먹어. 묵무침. 이건 다이어트거든요. 진짜 맛있겠을 것 같아. 응, 이거 완전 다이어트야. 여긴 진짜 다이어트 식당이라니까? 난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여기 많이 올 거야. 유지할 때. 맛있을 것 같아. 도토리 비빔국수. 이거는 도토리 능이국수. 이게 진짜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나 먹는 거야?
응.
있는 거야. 맨날 갈색 입고 다녔어.
도가니 무침 오랜만이야. 설렁탕 오랜만이야. 너무 오랜만이야. 난 소금 안 넣어도 맛있다.
아, 안 넣어도 맛있긴 한데.
와우.
감칠맛.
너무 맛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음, 와.
아. 뭐 떨어지고 그럴 위험 때문에 맛있어.
아, 씨. 진짜 몇 년 된 것 같아요. 진짜 너무하고 영상 제가
오래됐지.
진짜 한 오 년 넘었어요, 저는.
그때 메뉴를 정했을 때 일 년 뒤에 한 이십 명 됐나? 결국 정했어.
근데 빼를 빼먹고 먹어야 돼.
나도 나도인데.
아.
그래서 내가 아까 전화했잖아. 너네 따로.
뭐
뭐 가리는 거 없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잘 모르겠.
음.
어, 아까 얼마나 배고팠는지.
그 나 그 뭐지? 저번 주에 주민 누나가 찍어줬거든.
드디어 영화관에서 칠리 치즈 핫도그, 치즈 칠리 핫도그인가 아무튼 드디어 먹어요. 드디어!
예약부터 정리까지 이 맛에 해피 해피오더.
오랜만에 오랜만에 우리 교회 밥 엄청 많이 먹어요. 나 엄청 많이 먹었어 진짜 오늘.
국을 안 갖고 와서 또.
오늘 비빔밥 부실 거야.
그럼 어떻게 했어 그래서? 가만히 또 앉아 있었지.
위에 있었지?
불 켜고 이렇게 했어 안 했어?
불 켜져 있던데?
방송 켰어 안 이번엔 잘 녹았어?
네. 그 주일날마다
잠궈놓고 나갔거든.
안녕해봐.
단어 못 열게.
<laughs> 귀여워.
한이야 물게 해봐 물게.
물게. 응? 응? 응?
참새, 네, 네. 고양이, 음. 강아지,
물개.
어?
응? 응? 응?
응? 원숭이.
이거 한 입에. 다녀 이모 한 입에 먹어볼게.
너무 예뻐.
한우랑 상어는 좀 데리고 가. 예쁘면.
응, 응. 콩치 완전 너무 먹고 싶었어가지고 내가 초코 추러스 맛 쉐이크를 샀었잖아요. 근데 드디어 먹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오랜만에 뼈해장국 먹으러 오시오.
이거, 이거, 이거 소스.
뼈해장국.
어, 먹어, 먹어. 그럼.
에쏘쌤 매운 거 잘 먹어요?
음.
요거 요거 밥.
어떻게 안 커지지?
어떡해?
계속 먹어.
나는 내가
야. 어우, 잘 먹어. 왜 안 찍어 하려고 그랬는데 이미 찍고 있네.
아깝죠 지금.
아니 근데 혜선이 썸네일이 다 들어가고 싶게 만들어져 있어.
음. 밥은 이만큼 남겼어요.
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뼈해장국 다 먹었어요. 뭐 드디어 이거 몇 개월 만에 먹는 공차.
야, 그럼 또 해. 하나.
둘, 셋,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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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베리. 어때요? 이거 크로키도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디야 크로키가 제일 맛있거든요. <gasps> 참새전화 또.
아니, 이모, 아.
맛있어.
이모, 아.
와, 당.
크로키 형 먹어보겠습니다.
당 들어왔어, 당.
내 손이 왜 이래? 응. 물감만 너무 맛있어.
소민아, 빨리 크로키 먹어. 빨리.
왜?
나도 먹어봐야 되겠다.
응.
나 이거 먹고 싶어.
맛있어. 왜야, 이거 먹게. 와, 진짜 맛있다.
단호야, 이거 이모 하나 먹어도 돼? 한번 먹어볼게, 이모.
어때? 맛있어?
난 미니로 먹어볼게.
진짜 맛있어. 어, 나도.
미니?
응. 이거야? 아니, 너 먼저 미니로 먹어.
와.
나도 먹어보자.
아,
단호야. 단호, 이거 먹을까?
진짜 조합, 꿀조합. 너무 맛있어.
이건데?
네.
먹을 거야?
<laughs> 맛있어?
먹고 싶어?
응.
까줘?
귀여워. 그럼 나도 찹쌀 도넛 한 입 먹어볼게.
음. 이거 한번 크로키에도 찍어 먹어볼게요, 생크림.
맛있어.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어.
봐봐요, 단백질 봐봐요. 단백질 이빠이 올라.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지?
봐봐, 단백질 이빠이 올랐어.
살크가 아니고 벌크했어.
어.
살크 말고 벌크로 했어.
다행이다. 체지방 많이 안 올라서. 이제 이걸로 유지, 유지 시작. 유지어터 시작. 아침부터 김예은이랑 장 봐서 우유 사고, 짬뽕 사고, 우유, 아이스크림 사고, 약과 있고, 두바이 초콜릿 있고, 빵 있고, 김밥 있고, 여기도 빵 많고. 예! 우리 오늘 아침 디저트 파티 하러 가요.
봐봐요. 두바이 초콜릿 휘낭시에 피스타치오, 이거 salty 바닐라, 이거 초코나무숲, 이거 두바이, 이거 이거 약과, 이거 크림빵, 이거 남의 거. <laughs> 맛있겠죠?
치과 안 가길 잘했어.
또 빠질까봐?
응.
먹지 말래.
음, 난 다 먹을 거야.
음. 나는 휘낭시에 먹어봐.
얼그레이.
두바이 초콜릿 휘낭시에.
언니 얼그레이 좋아해?
응.
음.
얼그레이 휘낭시에.
응.
음.
어때?
음. 음.
맛있어?
음. 음.
응.
맛있어. 음.
응. 안 돼, 안 돼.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다 먹어.
맛, 맛있다.
달아.
응, 달아.
너무 달아.
내가 공개로 다 빼먹었는데?
응.
음.
맛있어.
딱, 딱 꽃도 맛.
음.
우유에 먹어야지 딱이야.
응, 응.
배불러.
왜? 배부르긴 한데 그냥 먹을 거야. 다 먹을 거야.
응.
너 그러다 또 소화제 달고 살아.
아니야, 소화제 안 먹어 이제.
빨리 하자.
왜?
진 사람이 큰 거 먹기.
가위 진 사람?
여기다 여기다 보이게 하자.
이긴 사람이 크게 먹, 큰 거 먹혀야지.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어. 졌는데도 큰 거 먹으면 불쌍하잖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가위바위보! 아싸! <laughs>
그냥 진 사람 할까?
아, 뭐야!
<laughs> 가위바위보.
빨리!
아, 왜 이럴 때만 이기냐고.
빵.
음. 음. 연대물빵 냄새 나는데? 고소하다 했어.
근데 난 연세우유빵이 더 맛있다.
고소하다 이게.
그냥 욕심 부렸어.
어.
디저트 먹방하는 사람들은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아, 나 이것도 있대. 이거, 이거.
아우, 느끼한데?
솔티 바닐라는 먹고 싶었어.
나 한번 편집한 거 봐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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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언니 물 끓여.
쓰레기.
물 끓여줘. 세 개?
역시. 응.
세 개 먹어, 우리?
먹자.
그래, 세 개 먹자, 언니. 빵해장으로 바로 진라면 진짬뽕 이거 세 개 때리고 이거 김밥 두 줄 때리고 아주 우리 이제 빵 해장합니다.
오늘 아파서 운동 못 간다.
근데 언니 우리보다 조금 먹었는데?
언니 뭐 먹지도 않았어.
맞아. 뭘 먹지도 않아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뭘 먹으면 돼 이제.
미치겠네 진짜.
한 개라도 제대로 먹으면 돼.
언니는 봐봐 이거 한 입 먹었지? 내 거 솔티 바닐라 바닐라 내가 한 입 먹던 거 먹었지? 약간도 약간도 한 입 먹었지 언니.
응.
어쩌라고 나. <laughs> 약간 약간 세 입 먹었어.
아니 하얗게졌어 사람이.
바디 프로필 찍고 사람이 병들었어.
언니 여기 거 먹어라. 여기 거 잘 쌌다.
어. 주지 마! 그릇에 담아주지 마.
음.
맛있다.
저 사이다 한 입 마셔도 돼?
응, 응. 우리 다 배불러긴 해, 사실.
응.
그러니까 내가 두 개만 끓이자고 했잖아.
오늘만 산 사람이야, 우리 언니.
먹어. 그럼 나도 먹고 죽고 엄마한테 가가지고 나 아파서 퇴근한다고 해야 되겠다.
응.
아, 나 못 먹어.
여러분, 봤죠? 이 나약한 사람이고 전 위대한 사람이에요. 위대한 사람! 위가 돼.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 미련한 사람인 거야.
어, 그 말 괜찮네. 미련한 사람. <laughs> 맞네, 맞아.
나도 나중에 다시 떠오를 거야.
토할 것 같아. 근데 언니는 원래대로 돌아가도 조금밖에 안 먹어서
응.
맞아.
어떻게 토할 것 같아.
먹지 마. 토할 것 같은데 왜 먹어? 미련한 사람처럼.
나 미련하려고. 미련한 사람이고 싶어. 오늘만 사는 사람이라. 먹고,
나는 그만 죽고 싶은 사람.
먹고 죽을 거야.
진짜 배불러가지고 칠십팔 분 동안 천천히 런닝머신만 탔어요. 배불러서 지금 목마른데 물도 못 먹겠어요. 미치겠어, 배불러서.